할렐루야.
아멘.
우리 주위 돌아보시면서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오늘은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을 중심으로 인자가 온 것은 이와 같은 제목으로 성탄 주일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기쁜 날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혹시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날짜의 정확성 여부 때문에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그 기쁨이 감해지는 일은 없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이 구세주로 이 땅에 오신 사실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Happy Birthday 하면서 기념하는 생일들도 엄밀하게는 과거의 그날과는 상당한 차이가 있는 날입니다. 양력으로 따지느냐 음력으로 따지느냐에 따라 다르고, 또한 주민등록상에 있는 생년월일과 실제 생년월일의 차이가 있는 것은 비일비재한 일이지 않습니까? 생일이 몇 월 며칠 몇 시냐의 중요성보다 분명한 것은 생일을 갖고 있는 그 사람이 실제 태어난 것이 사실로 인정되고 그 생명이 존재하게 된 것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생신이 12월 25일이냐 아니냐 하는 논쟁은 그 자체가 무의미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은 그 누구도 정확하게 말하고 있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성경에도 정확한 날짜는 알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그래서 12월 25일이 태양신을 섬기는 날이라고 하면서 성탄절 자체를 폄훼하는 것은 옳지 못한 것입니다. 오히려 12월 25일이라는 날짜는 로마 황제에 의해 태양신을 섬기는 날로 정해져서 태양신을 신으로 섬기는 자들에게 우주 만물의 유일하신 신은 태양신이 아니라 창조주이신 예수님 한 분뿐이시라는 당시의 크리스찬들의 신앙 고백의 날이라는 의미가 더 큰 것입니다. 물론 니케아 공의회라는 곳에서 12월 25일을 예수님의 탄생으로 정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그 전통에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날짜에 착념하지 않고 오늘 실제로 역사 가운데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환영하고 축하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우리 가운데 오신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기도 하신 예수님의 그 오신 모습과 메시아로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사명을 다하기까지의 예수님을 깊이 묵상해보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누가복음 2장 7절입니다. 신약성경 89페이지입니다. 누가복음 2장 7절 말씀. 제가 먼저 읽을 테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방금 읽으신 이 상황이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모습입니다. 분만할 마땅한 장소조차 없어서 마구간에서 출생하시고 동물의 먹이통에 구유에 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대부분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산모일지라도 일반적인 가정에서의 분만이라면 허름할지라도 어느 정도는 온기가 있는 따뜻한 방에서 최소한 아기의 체온을 따뜻하게 유지시킬 정도의 상황 정도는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세상에 처음 모습을 보이실 때부터 세상 그 누구보다도, 세상 그 어느 곳보다도 가장 낮은 곳에 가장 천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왜 이렇게 오셨을까요? 주님은 얼마든지 그분의 능력으로 멋지고 화려하고 놀라운 방법으로 오실 수도 있었을 텐데 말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입니다. 제가 한 성경으로 73페이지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같이 따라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섬김을 받으려 오신 분이 아니시고 오히려 우리를 섬기려 오신 분이십니다. 그 섬김은 자기 목숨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기까지 하시는 섬김입니다. 주님은 주님의 사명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날 때부터 그 누구보다도 낮고 천한 모습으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연히 자신께서 오신 목적, 사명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렇게 오셨는데, 그럼 이런 방법을 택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세상은 하나님의 마음과는 다르게 서로를 구분짓고 높낮이를 정하고 귀천을 나누는 세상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이런 것들로 구분되어서 세상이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닌 귀한 것, 많은 것, 높은 것, 잘난 것을 추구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전달하시고자 하는 사랑인 것입니다. 가장 낮고 가장 천한 모습으로 그렇게 오신 예수님, 그분을 통해 우리의 교만과 욕망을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가 비록 낮고 천한 곳에 처할지라도 주님의 크신 위로하심과 섬김으로 자신을 정죄하거나 비하하거나 주눅들지 않는 것, 바로 예수님께서 가장 낮고 가장 천하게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태어날 때에만 예수님은 이렇게 누추하고 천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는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님을 뱃속에 가지시고 당시의 율법으로는 죽임을 당할 수 있는 처녀가 아기를 가졌다는 것은 당시의 율법으로는 죽임을 당하는 그런 상황. 왜 그렇습니까? 처녀가 임신했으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케 하셨다는 이 사실을 마리아가 말하면 누가 믿겠습니까?
그러나 마리아는 믿음으로 사명을 감당하고 있었고 마리아와 정혼한 요셉도 가브리엘 천사가 전해준 하나님 말씀의 절대 순종으로 감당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들에게는 이것도 그들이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무거운, 너무나 버거운 사명의 무게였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어머니 마리아와 요셉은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 가이사 아구스도의 영에 따라 호적을 하기 위해서 요셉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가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때 어머니 마리아 뱃속에서 북부 갈릴리 지역의 나사렛에서 남부 유대 지역인 베들레헴으로 가면서 유대 광야의 혹독한 고난을 겪게 됩니다. 물론 이 사건이 세상의 권력자인 헤롯이 혹 자기의 권력을 위태롭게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일을 미연에 방지케 하신 피난길은 하나님의 섭리였음을 훗날 깨닫게 되는 일이었지만 말입니다. 그러나 만삭 상태의 마리아와 광야를 걷고 있는 아버지 요셉과 뱃속의 예수님을 생각해 보셨습니까? 광야가 어떤 곳입니까? 구약성경 민수기에 기록되어 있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사람들의 원망 가운데에서 우리는 광야를 직접 보지 않고서도 그 모습을 쉽게 그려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민수기 20장 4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원망 불평하는 거예요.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21장 5절에서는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광야는요, 이처럼 먹을 것도 물도 없는 곳입니다. 밤에는 매섭게 춥고 들짐승의 해함이 어떨지 모르는 것. 낮에는 뜨거운 태양빛에 걷기조차 힘든 것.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광야에서 우리와 우리 짐승을 다 죽게 하느냐라고 소리쳤습니다.
유대 광야에 지금 마리아와 요셉이 가고 있는 그 유다 광야 설명하는 겁니다. 유대 광야의 연간 강수량이 100에서 150mm 정도 됩니다. 비가 그러니까 아주 적게 내리는 곳이에요. 참고로요, 우리나라의 연간 강수량은 1270mm 정도 됩니다. 10배가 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유대 광야는요, 우리나라의 10분의 1 수준에도 못 미치는 곳입니다. 세계 평균 연간 강수량이 973mm예요. 그러니까 세계 연간 강수량에도 거의 10분의 1 수준밖에 안 됩니다. 그 중에서도 유대 광야 그 동쪽은요, 특별히 연간 비가 50mm 정도밖에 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매우 마르고 건조한 기후가 계속되는 곳입니다. 낮에는요, 높은 기온이 이어져서 그곳에 들어서면 마치 사우나탕에서 사우나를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그런 곳입니다. 유대 광야의 여름 평균 온도가 섭씨 44도. 필리핀에서 제일 더울 때가 40 몇 도 넘어요. 그런데 정말 그냥 가만히 있으면요, 그냥 뭐 하고 있는 그런 상태. 그런데 그런 상태가 유다 광야의 여름 평균 온도 계속, 평균 온도 계속 그런 거예요. 겨울에는요, 26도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겨울도 여기는 한여름인 거예요. 과거 유대 광야에 몇 년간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은 적이 있었는데요. 당시의 태양빛이 그 지면의 열기를요, 섭씨 70도까지 올린 기록이 남아있기도 합니다. 얼마나 더운 곳이에요. 광야는 이런 곳입니다. 주님은요, 우리 예수님은요, 태어나시기도 전에 이런 모질고 황량한 광야를 어머니 마리아 뱃속에서 건너셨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자신이심에도 예수님은 이 모든 고난과 고통을 태어나시기도 전부터 스스로 겪으신 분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아주 평범한 그 어떤 사람보다도 못한 그런 출생 이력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어떤 사람보다도 위대하시고 완벽하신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아무리 우리의 환경이 감내할 수 없을 정도로 처절하고 비참할지라도 그것이 우리를 창세전에 택함받아 이 땅에 보내진 우리를 사명에서 넘어지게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믿음의 은혜로 구원받아 이제 더 이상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게 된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이 그러셨듯이 우리도 동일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존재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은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완전한 구원뿐만 아니라 잉태의 과정부터 태중에 계시는 동안의 전 과정과 태어나실 때까지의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위로와 회복과 기쁨이 되는 것임을 깨닫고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태어나신 예수님은 이 땅의 구세주이심을 보여주시는 공생애 3년 사역까지 어머니 마리아와 아버지 요셉의 한 가정의 아들로서 가족의 일원으로서 책임과 의무를 다하시는 신실한 역할을 감당하시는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의 정점을 향해서 사셨지만 오직 하나님의 때에 오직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방법으로 삶을 사셨습니다. 어릴 때부터 지혜로우시고 뛰어난 분이셨지만 예수님은 주님의 때를 아주 정확하게 기다리시고 사셨던 분이십니다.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16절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4페이지입니다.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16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을 테니까 같이 따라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이에 요한이 허락하느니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 때
곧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아멘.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때에 허락하신 일정대로 순종하셨습니다. 세례의 본질 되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주님은요, 방금 읽으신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16절 말씀 중에 15절에 보면 이제라는 표현을 쓰시면서 하나님의 때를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은 이 말씀의 뜻을 깨닫고 이에 순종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후의 기록들은요, 너무도 순적함으로 예수님께 예비되어 있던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이제 말씀하시고 세례 요한은 이에 순종하고 이후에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리는 일들로 연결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이 행적을 따라 주님의 때, 이제를 잘 분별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에 즉각 순종으로 나아가는 이해의 삶을 살아감으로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는 놀라운 은혜 아래의 삶을 누리고 베풀고 나누고 섬기시기를 성탄 주일로 섬기는 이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아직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지 않은 분이 있다면 그분들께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를 사랑하기에 내 아들을 너희에게 주었다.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그 결과 거룩하신 하나님의 모든 정죄함과 처벌이 우리가 아닌 대속제물이신 예수님께 떨어졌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바 하나님은 거룩하신 동시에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셨음에도 그의 거룩함을 더럽힐 수 없었죠. 누군가가 대신 죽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영생하시는 예수님께서 보좌에서 내려오사 인간의 아기로 태어나셨죠. 죽기 위해 오신 겁니다. 완벽한 인간이신 그분이 흠없는 인생을 사신 주님이 우리를 위해 흠없는 숫양이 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죽으셨고 3일째 되던 날 부활하셨습니다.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셨다면 이 기도를 따라하시길 바랍니다. 돕는 마음으로 다 같이 따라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
얼마나 멋진 선물을 제게 주셨는지요.
얼마나 멋진 선물을 제게 주셨는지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고
저의 대속제물로 삼으셨습니다.
저의 대속제물로 삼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내 죄와
예수님은 내 죄와
저주와 처벌을 받으셨습니다.
저주와 처벌을 받으셨습니다.
그 모든 것이 십자가에서
그 모든 것이 십자가에서
완결되었습니다.
완결되었습니다.
오늘날 예수님이
오늘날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셨기에
죽음에서 부활하셨기에
나는 예수님 안에서
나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선하심과 복의 면류관을 씁니다.
선하심과 복의 면류관을 씁니다.
예수님은 이제 나의 구원주이십니다.
예수님은 이제 나의 구원주이십니다.
예수님은 이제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이제 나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진심으로 따라하신 이 영적 기도가 믿어지는 은혜가 임하신 분 구원 받으셨습니다. 할렐루야.